필연적 만남, 꼭 만난다 소리네요. 종말이 되면은, 종말이 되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데 그때 우리는 전부 예수님 만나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죽은 사람도 만-, 일어나서 만나야 되고 살아있는 사람은 휴거돼서 만나야 되고 그런 얘기입니다. 재림은 다시 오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초림 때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속죄, 대속시켜 주시고 가셨는데 다시 오신다 이거예요. 다시 오신다고 그러셨죠. 그 저 승천하실 때 천사들이 저 모습으로 다시 오신다 그러고 얘기했었어요. 그렇게 종말이 오고 이런저런 종말의 증세, 조짐이 보이고 과연 종말이 진짜 오면 그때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을 다 부활시키시고 또 산 자들은 휴거시키셔서 이 공중에서 최후 심판을 하십니다. 왜? 그때는 하늘도 없어지고 땅도 없어지고 이 세상이 완전히 끝나버리니까. 재림은 그래서 종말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끝내시고 최후 심판을 하시는 것이라는 거죠. 최후 심판을 하시는 것. 그게 재림, 예수님의 재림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서 최후 심판을 대비해야 하겠느냐 하는 것이 이 재림의 핵심 문제입니다. 우리 문제는 문제를 뒤집으면 왜 우리는 기독교를 믿느냐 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기독교를 믿는 이유는 지금으로부터, 믿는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영원까지 아무런 염려도 두려움도 없고 또 이 염려도 두려움도 없이 다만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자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옛날에는 낙원에 있었고 에덴 동산의 낙원에, 지금은 우리들의 영, 우리들의 심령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으면 낙원이라고 있어요. 낙원. 그래서 죽은 사람이 가서 기다리는 곳이죠. 영혼만 가서 기다리는 곳. 종말이 오기를 기다리는 곳. 그리고 우리가 이 종국적으로 이 가게 되는 천국. 이 네 가지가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네 가지 형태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살자 하는 것이 기독교를 믿는 이유다 이거예요. 응? 이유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염려도 두려움도 없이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살자. 이게 기독교를 믿는 이유다 이거예요. 우리가. 다시 또 문제는 정말 그게 가능하냐 하는 거예요. 정말 그게 가능하냐. 정답은 당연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당연히. 왜? 하나님은 절대 주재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섭리주이시고 구원의 주이시고 심판의 주 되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사랑하셔서 그렇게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해주시겠다고 그랬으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 지금은 영, 영혼의 하나님의 나라, 죽으면 낙원의 하나님의 나라, 다시 최후 심판 후에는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해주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그렇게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살 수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주재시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요, 또 구원의 주님이시요, 또 심판의 주님이시요, 섭리의 주님이시니까 그거 못할 거 없다. 당연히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신다 그런 얘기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와 항상 성령으로 동행하심으로 당연히 그게 가능하다 그런 얘기예요. 응? 당연히 그게 가능하다. 과연 우리가 그렇게 염려도 두려움도 없고 감사와 기쁨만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살아가게 하신다.
그런데도 그 하나님을 못 믿는 사람은 참 어리석습니다. 그런 사람을 좀 긍휼히 생각하시고 전도들 많이 하십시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전도를 하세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게 이것만이 당신의 살 길이요 하고 가르쳐 주라고요. 가서. 그래서 성도는 지금도 아무런 염려도 두려움도 없이 항상 그리고 영원히 기쁨과 감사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또 살아갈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더러 염려도 생기죠. 응? 두려움도 있습니다. 고, 고난도 있고 고통도 오고 그럽니다. 그런 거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신다고 그랬는데 왜 이런 게 오냐. 응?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기도를 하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지금. 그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시라고. 염려가 있거든 염려를 놓고 기도하고, 두려움이 있거든 두려움을 놓고 기도하고, 고난과 고통이 있거든 그것들 놓고서 다 열심히 기도하세요. 목숨 걸고 기도하십시오. 그냥 입술로만 뭐 립 서비스 하지 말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뭔가 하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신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들려주신다고요. 또 생각나게 하신다고요. 이 성경에서 아, 그 말씀 이거를 내가 안 해서 그러셨나 보다. 또 생활 속에서 저절로 그 답이 나옵니다. 염려, 두려움, 고통, 고난을 해결하는 답이 나와요. 생활 속에서 저절로. 또 사람을 써서 그렇게 염려, 두려움, 고통, 고난 다 없게 해주신다 이거예요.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면. 기도해서 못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고, 기도는 전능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그렇게 즉시 기도하시고 반드시 그 응답을 들으시라 말씀입니다. 열흘이 걸리든 열 달이 걸리든 십 년이 걸리든 기도하십시오. 기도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조지 뮬러는 자기 친구를 전도하는데 삼십팔 년 동안 기도해서 전도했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삼십팔 년도 끊이지 않고 기도하는데 뭐 열흘 못하겠습니까? 열심히들 기도하십시오. 무슨 일이든지. 그러면 과연 그 염려, 두려움, 고난, 고통 다 없애주십니다. 완전한 평강을 주십니다. 왜? 하나님은 내 손을 잡고 계시니까. 성령께서. 우리 모두 항상 그런 평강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종말은 틀림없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이 세상의 끝이 분명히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 세상 영원히 계속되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 예수님이 종말에 오셔서 하늘도 없어지고 바다도 없으리라 그러셨으니까, 응? 지금 이 세상이 끝이죠. 그게. 이 세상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주. 그게 종말은 분명히 있다 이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산자와 죽은 자를 모두 만나십니다. 모두. 공중에서. 왜? 이 지구가 없어졌으니까. 누구도 그 만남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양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재림을 환영하고 감사 찬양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준비하면 됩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어떤 준비? 심판의 주님을 만날 준비, 구원의 주님을 만난 준비를 하자. 그런 얘기. 그게 필요한 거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큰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필연적인 만남을 기념할 수 있기를, 찬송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자, 그럼 어떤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까? 금방 말씀드렸죠. 심판의 주를 만날 준비, 구원의 주를 만날 준비. 그렇습니다. 첫 번째, 심판의 주를 만날 준비.
예수님의 초림은 참으로 초라했습니다. 오죽하면은 마구간 말구유의 신생아를 뉘었겠습니까? 그렇게 초라하게 왔어요. 누구 뭐 이 축하한다고 많이 모여들은 것도 아니고 나중에 목동 몇 명하고 또 동방박사 이렇게 와서 축하를 해주긴 했지만 아주 초라하고 어떤, 어떤 면에서는 비밀스럽게 그렇게 오셨더라 이거예요. 그리고는 초림 내내, 초림 내내 인생의 고난, 고통, 죽음까지 체휼하셨습니다. 직접, 직접 당하시고 경험하셨다 그런 얘기죠. 당하시고 경험하셨다. 그래서 그 모든 대가, 고통, 고난의 대가, 죽음의 대가, 그게 우리들의 죄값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죄값을 다 대신 지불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고 이제까지 고난과 고통, 그 죽음의 형벌을 우리는 비켜갈 수 있게 됐어요. 믿는 성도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죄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게 비켜갈 수 있게 됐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심판의 주를 만날 준비는 우리가 다만 우리 죄를 이 대속하신 그 하나님만 믿고 우리는 오직 겸손하게 살자, 경건하게 살자, 선을 행하고 살자, 성화로 살자. 그런 겸손, 경건, 행선, 성화가 바로 심판의 주를 만나는 준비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까지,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까지 거룩해져야 한다. 그런 말씀. 거룩해지는 정도가 그만해야 된다는 얘기. 우리가 과연 그거 할 수 있을까요? 열심히 해야죠. 물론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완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는 못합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또 하나님이. 하나님은 보통 우리가 죽어서 낙원으로 갈 때 나한테 아직 모자라는 부분, 응? 겸손, 경건, 행선, 성화에서 모자라는 부분, 거룩함이 모자라는 그 부분을 낙원에 갈 때에 채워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다 이거예요. 그게 성도의 권세예요. 채워주심을 받는 권세. 채워주십니다. 그렇다고 평소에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이렇게 그때 온통 하나님이 채워주신 <laughs> 상태로 천국에 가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하나님이 상을 많이 주시겠습니까? 평소에 하나 이렇게 겸손, 경건, 행선, 성화 다 하고 하늘나라에다가, 하나님의 나라에다가 상급을 많이 예금을 해 두셔야 돼요. 거기다 쌓아두셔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그때까지도 살아서, 종말까지도 살아서, 최후 심판 때까지도 살아서 휴거하는, 휴거되는 사람은 휴거되는 때에 부족분을 챙겨주십니다. 채워주세요. 그래서 성도는 예수님 다시 만날 때, 그 주님을 다시 만날 때, 그 필연적인 만날, 만남에 완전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준비 완료 상태로 예수님 만난다 이거예요. 심판의 주님을 만난다 이겁니다. 불신자는 절대로 어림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불신자는 오직 영원한 형벌뿐입니다. 하루에 이천 번도 더 죽고 싶은, 그런데도 죽을 시간도 없고 죽을 수도 없는 그런 지옥행입니다. 불신자는. 이런 얘기 해주세요. 그리고 아, 교회 갑시다. 그리고 데리고 오세요. 결코 예외가 없습니다. 불신자는 전부 그래요. 애든 어른이든. 정상 참작도 없습니다. 뭐 착한 일을 좀 덜어 했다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것이 죽음이라는 엄청난 죄, 지가 불신자로서 저지른 죄에 비하면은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아무런 의미. 정상 참작도 없고 거기는 병보석도 없어요. 오직 오직 지옥의 고통뿐이죠. 죽을 수 있는 법도 없습니다. 거기서는. 뭐 저 이 그, 이 사람 사는 것보다는 죽는 게 낫겠다 해서 죽여주는 법, 이런 것도 없다. 응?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만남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겸손, 경건, 행선과 성화를 준비합시다. 그리고 항상 모두 영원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 하나님과 거기서 최후 심판의 자리에서 영생을 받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두 번째, 구원의 주를 만날 준비. 모든 성도들도 심판대 앞에 섭니다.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런데 뭐 믿으면은 심판을 안 받는다고 그랬지 않느냐. 그게 성도들에 대한 심판은 오직 상급을 결정해 주시는 그런 심판입니다. 심판이라기보다 천국에 우리가 다 저축해뒀던 그 저축 금액이 얼마다 하고 가르쳐 주시는 거겠죠. 음? 절대 형벌을 주기 위한 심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도 중에서 죽었던 자 또는 그때 휴거된 자 중에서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즉 성도는 하나님께서 미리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갖춰주셨기 때문에, 성화를 완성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 심판대 앞에 서지만 상급의 결정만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말도 맞는 얘기고, 성도는 심판을 면제받는다 하는 말도 맞는 얘기예요. 심판은 불신자들 지옥에 보내기 위한 심판이니까. 그렇습니다. 성도의 결말이 그러니까 성도는 정말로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거 생기거든 그냥 빨리 기도하시고 털어버리세요. 고통과 고난도 마찬가지지. 마찬가지. 그리고 회개하고 경건하게 선을 행하고 성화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뚜벅뚜벅 쉼없이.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 오직 항상 기뻐하고, 왜? 염려도 없고 두려움도 없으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염려나 두려움이 생기면 얼른 기도하고 풀어버리니까 항상 기쁠 수 있는 거예요. 한량없이 기쁜 겁니다. 한량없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시고 영원히 천국을 살게 해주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한량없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날을 진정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그날에 정말로 오십니다. 그래서 불신자에게는 영원한 무시무시한 형벌이 선포됩니다. 이천 번을 하루에 이천 번씩 죽고 싶은데 죽을 시간이 없어요. 죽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죽고 싶지만 할 수 없이 계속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하나도 그렇게 고통 고난을 안 주고 참으셨던 하나님이 완전히 그때는 진노하시는 거죠. 진노. 그러나 성도들에게는 영생 복락이 선언되고 상급의 내용도 정해주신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진리를 수호하고 믿음을 지켜서 영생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행선과 성화로 상급을 쌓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종말의 최후 심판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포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염려나 두려움이 있으면 얼른 기도해서 풀어버리고 항상 엄청난 기쁨과 감사함으로 선을 행하고 성화를 이루어갈 것을 서로 권면하고 결단하면서 이 예배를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